예, 반갑습니다. 어반입니다. 오늘 이야기는요, 일본에서 뭘 사오면 이득일까, 개이득일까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, 뭐, 다녀온 지 얼마 안 됐잖아. 내가 다녀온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사온 것들을 그냥 이제 보여주고, 보통 내가 일본 가면 사는 것들이 정해져 있거든. 그래서 거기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, 우선은 뭐, 그냥 별거 아닌 거 그냥 삽니다, 그냥. 뭐, 보통은 이제 뭐, 면세 들어가는 것들은 다 사게 돼 있어. 그래서, 면세 담배 같은 거, 아, 맞다. 이것도 사왔네. 이거는 내 친구 줘야 돼. 요거는 이제 내 친구 만나면 내 친구 줘야 돼. 메비우스 이렇게 해갖고, 담배 맛이 이게 말드 세븐이 변한 거라고 하더라고. 그래서 뭐 이런 거는 기본적으로 면세에 들어가니까 사면 되는 건데, 근데 되게 특이한 게 일본은 면세 담배 가격이 좀 비싸요. 한국보다. 비싸더라고. 한국보다 확실히 보통 한국에서 샀을 때보다 거의 한 3, 40% 정도 더 비싸다고 해야 되나? 단가가 좀 높다 하더라고, 일본 담배는. 그래서 똑같은 맛세를 피더라도 한국 맛세랑 일본 맛세 가격이 다르다. 뭐 그런 얘기가 있는데, 뭐 이런 거는 그냥 여러분들 기억껏 사면 되는 거고. 그 다음에 산 거는 뭐 별거 없다, 이거. 그냥 뭐 면세 용품 파는 거 있잖아. 뭐 바나나 같은 거. 그리고 우리 형태경이 좋아하는 도라에몽. 이런 거는 그냥 뭐 대충 사면 돼. 그냥 뭐 이게 면세 가기에 쓸 거 없잖아. 그러면 대충 사면 되는 거고. 중요한 건 이거거든. 중요한 건 요건데. 어씨, 잠깐만. 어씨, 무거워. 찾아. <laughs> 찾아. 요거야, 요거. 내가 일본에서 사온 거거든. 옆에 엠보싱으로 포장까지 해가지고 요거 내가 사온 건데, 요거를 까는 게 맞지 않나 싶어서 일본에서 내가 사온 것들을 보여주려고 하는데, 크게는 근데 뭐 별거 없어요. 일본에서 사도 그 한국에서 살 때보다 돈이 되는 거. 보통은 약 같은 거 많이 사지. 약 같은 거. 그지? 약 같은 거 많이 사는데, 저는 개인적으로 항상 사는 것 중에 하나가 해파리제. 전 이건 꼭 사요. 해파리제. 해파리제 요거. 내가 술을 좋아하다 보니까 간약 같은 거거든. 간약 같은 건데, 요거 술 먹고 이게 먹고 자면 좀 약간 숙취 같은데 효과가 확실히 느껴지는 것 같아. 그래서 사는 게 해파리제 같은 거 사고, 이런 건 별거 없고. 아, 그리고 요것도 오타이산 이것도 많이 사. 이것도 이번에 다르게 나왔는데 먹으면 속이 좀 편합니다. 그리고 특히나 저는 또 역류성 식도염이 있잖아. 역류성 식도염인 사람이 먹으면 또 좀 약간 좀 편해지는 게 있어가지고, 오타이산이랑 내가 항상 사는 것들은 좀 정해져 있는 것 같아. 그 해파리제하고 오타이산하고 뭐 파브론골드라던가 이런 건 이미 집에 너무 많이 쌓였거든. 캬베진이나 이런 것들은. 그래서 기본적으로 일본 약이 한국 약보다 좀 효과가 좋은 게, 한국에서는 확실하게 좀 몸에 효과가 있으려면 의사의 처방이 필요하게 돼 있는데 일본은 그렇지가 않아. 그리고 확실한 효과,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효과는 한국 약보다 보통 더 좋게 돼 있어. 성분도 많이 들어가고 한국에선 처방전 없이 살 수 있는, 처방전 없으면 못 산 약들도 일본에서 살 수가 있거든. 그래서 그런 거 위주로 살펴보면 되게 많고, 그리고 이건 뭐야 이거는? 이거는 뭐 처음 산 건데 그 직원이 좋다고 해서 그냥 샀어. 어디에 좋다고 들었는지 까먹었고, 거의 다 약 같은 거 좀 많이 사는 것 같아. 약 같은 거. 약 같은 거. 이거는 엄마가 부탁한 거야. 무좀약이더라고. 엄마가 좀 사달라고 해가지고. 그래서 이건 또 여기 또 해파리제지, 그죠? 야, 복돌아, 거기 가지마. 아빠 일하고 있잖아. 그런 것들이 있고, 가장 큰 게 이거지. 가장 큰 게 요거랑 요거랑 요거, 요거. 그리고 이치란 라면도 조금 사왔고, 이것도 이제 내 친구 좀 하나 주고 엄마도 보내주고, 그냥 이거는 한 박스 이렇게 해갖고 2만원 정도 하더라고. 이치란 라면이 좀 약간 신기한 게, 사실 솔직히 이치란이 그렇게 맛있다라고 얘기하기 쉽지 않지만 근데 상징적인 라면이잖아. 그래서 솔직히 이치란 라면 좀 비싸, 내가 느끼기에는. 근데 안 먹다 보면 또 한 번씩 또 먹게 되는 그런 라면이거든, 이치란이. 그래서 사가지고 이것도 이제 내 주변 친구들 하나씩 주는 거지. 부모님하고 하나씩 보내는 거. 결국에는 이제 보통은 이제 약이라던가 이런 거는 여러분들 기억껏 사시면 되고, 결국엔 가장 중요한 게 술이거든. 술만 여러분들이 잘 사잖아. 잘 사도 그 여러분들 비행기 값 다 뽑아내, 진짜. 그래서 면세 한도가 옛날에는 400불에 두 병이었는데 지금은 이제 400불 한도 내에서 400불 한도 내에서 2리터 안으로 병수 제한이 없어진 걸로 알고 있거든. 그래서 지금 저는 이번에 사온 게 요걸 사왔습니다. 짜잔. 첫 번째 산 거 딱 보면 보이지? 잠깐만. 요거 해가지고 첫 번째 산 술은 뭐냐면 딱 보면 야마자키 12년 주2년 사왔습니다. 잠깐만. 씨발. 요새는 이게 일본은 liquor shop 같은 게 되게 많이, 우리나라랑 달리 되게 많은데, 하면 이런 식으로. 짜잔, 야마자키 12년입니다. 굉장히 이게 맛이, 향이 좀 독특하다고 해야 되나? 맛있어. 좀 이렇게 풍부하고. 그래서 야마자키 12년 같은 경우는 이게 가장 중요한 게 이제 미즈나리 cask라고 해서 이게 미즈가 물이잖아. 미즈나리가 아마 물참나무일 거야. 물참나무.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제 위스키 cask가 들어갈 때는 뭐 이제 뭐 쉐리다 아니면 버번이다 아니면 이제 올로로소 쉐리냐 아니면 뭐 마데이라냐 이렇게 cask에 따라서 굉장히 많이 나뉘게 되는데 이게 일본에서만 쓰는 cask거든. 미즈나리 cask 이게. 그래서 전 세계에서 원래 이게 잘 쓰는 cask는 아닌데 근데 일본에서만 이 미즈나리 cask를 쓰는데 이게 향이 또 약간 독특해. 먹어본 사람 알겠지만. 그래서 한국 내에서도 좀 인기가 많은 야마자키 요건데 요게 실제로 한국에서 이게 보통 팔면 이게 한 40 전후로 팔리거든. 사는데 일본 내에서는 이게 20 전후로 살 수가 있단 말이야. 그래서 옛날에 내가 한 오사카 전에 갔을 때가 한 3년 전에 갔을 때만 해도 돈키호테 이게 3만 원에 팔았거든, 한 병에. 근데 전 이거 이번에 2만 원에서 구했습니다. 이거요. Liquor shop 잘 뒤져가지고 요거 2만 원에 한 병에 구해가지고 요거 하나 샀고, 그리고 똑같이 또 야마자키 또 이거 또 한 병. 원래는 그래 내가 부커스를 사려고 했거든. 부커스를 사려고 했는데 그 부커스는 한국에서 살 때 그러니까 중요한 게 한국에서 살 때의 가격과 일본에서 살 때 가격 차이가 이게 괴리가 높은 거 사는 게 이득이잖아 아무래도. 그런 관점에서 야마자키가 이게 좀 괴리가 좀 심해. 한국이랑 거의 한 2배 정도 차이가 나니까. 그래서 이번엔 야마자키 이거 두 병 이렇게 샀어. 이렇게 두 병 샀어. 두 병 샀고, 그리고 마지막 한 병 요건 뭐냐, 야마자키 요거 하나가 이제 750ml일걸. 이게 750ml, 750인가 이게 위스키가? 보통 위스키가 750ml거든. 잠깐만, 왜, 700ml네. 이건 700ml인데, 그리고 이제 이렇게 두 개 했을 때 면세가 이제 400불이니까 그 당시에 한 5만 8천엔 정도 나오더라고. 그게 5만 8천엔. 그러면 이거 두 개 봤자 4만 원이니까 돈이 조금 더 남잖아. 그래가지고 나머지는 술 좀 작은 걸로 사는. 마지막은 요걸로 샀어. 마지막은 요거. 요것도 좀 특이한 거. 나 처음 본 술. 그래서 보통 이게 작은 술 살 거면 일본에서는 사케 조그만 거 되게 많거든. 사케 같은 거 요새 뭐 주욘다이라던가 그런 거 유명하잖아. 오토코야마라던가. 근데 주욘다이는 어차피 구하기도 힘들고, 그래서 용량이 작은 걸로 하나 이렇게 또 했는데, 저는 이게 와일드 터키 올드 보틀 봐가지고, 와일드 터키가 이렇게 나온 게 있더라고. 이게 올드 보틀. 처음, 이거 아마 거의 다 처음 볼걸 이게? 와일드 터키 올드 보틀이 이런 식으로 나왔다고 하더라고. 그래서 보수는 내 놀랬던 게 와일드 터키인데 40도밖에 안 되는 거야. 야, 와일드 터키가 무슨 40도지? 보통 50도 넘거든, 워터는.
근데 이게 올드 보틀이고 이렇게 해서 요게 요 조그만 게 요거 하나가 또 이제 이게 거의 만엔이야 이게. 그래가지고 이렇게 딱 5만엔 한도 딱 맞춰가지고 저렇게 샀는데, 보통 이렇게 사면 이제 뭐 보통 난 내가 다 처먹는 편이긴 한데 이렇게 먹으면 이제 비행기 값 그냥 뽑히지 거의 한 2배 정도라고 보면 되니까. 아니면 이거 말고도 많이 사는 게 보통 발삼 같은 것들도 많이 사고, 아니면 발베니 21년도 많이 사는데, 근데 그거 말고도 한국에 없는 술들이 있거든. 예를 들어 시바스리갈 18년인데 시바스리갈 18년이 미즈나리 cask로 피니시하는 게 있단 말이야. 일본에만 나오는 그런 모델 같은 게 있거든. 그게 그런 게 있어. 대만도 대만에만 살 수 있는 이제 글렌피딕 모델이 있잖아. 뭐 이제 글렌리벳이라던가 글렌리벳 CS 같은 경우도 대만에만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. 그래서 그 나라에만 있는 술 같은 걸 사오는 것도 괜찮고, 아니면 나처럼 이렇게 인지도가 조금 있는데 한국이랑 가격이 좀 이렇게 많이 벌어지는 거 있잖아. 이런 것들을 사면 좋지. 그래갖고 예를 들어 좀 이렇게 좋은 자리 갔단 말이야. 좋은 자리 가가지고 이제 마, 내 마, 이걸 준비했다 이 새끼들아 이러면, 그러면 또 사람들이 으아, 야마자키 아이가 이 새끼야, 약간 뭐 이런 거 있잖아. 이런 거, 이런 거, 이런 거. 그래가지고 이렇게 사는데, 뭐 결론적으로 해외여행을 어딜 가든 간에 이렇게 면산도로 사오게 되면 비행기 값은 무조건 뽑히는 것 같아. 그리고 위스키 같은 경우도 보게 되면 웬만한 거는 다 한국 절반 가격이라 보면 돼. 근데 개인적으로 느끼기에 위스키만 산다고 했을 때는 대만이 조금 더 좋아. 대만이 위스키만 산다고 했을 때 좋은데, 그렇다 또 일본이 나쁜 것도 아니고. 근데 내가 돌아보고 느낀 게 가격 차이가 되게 심합니다. 똑같은 liquor shop이라도 가격 차이가 가게마다 다 심해가지고, 내가 좀 진짜 발품 팔아가지고 갈 거다 하면 좀 liquor shop 여러 곳, 요새는 유튜버들이 미친놈들 존내 많아가지고 위스키 쪽으로도 <laughs> 좌표 다 정리해. 좌표 다 정리한 거야. 그러면 그런 거 이렇게 돌아보면 그것도 나름대로 재밌어 진짜. 그래서 나도 이번에는 liquor shop을 많이 돌아다니지 못했거든. 많이 돌아다니지 못했는데, 근데 이렇게 딱 사면서도 이게 재밌더라고. 그리고 요거는 술 먹는 사람한테는 좀 추천드리고 싶고, 헤파리자 같은 경우는 이건 아니면 오타이산. 그리고 내가 또 역류성식도염 있잖아. 이거 먹으면 좀 약간 속이 편해. 개인적으로는 캐베진보다 이게 더 효과가 좋은 것 같고, 그리고 그거 말고도 뭐 파브론골드부터 효과 있는 약들도 이건 약사분들이 정리를 잘 해놨거든. 그래서 그런 것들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사시면 확실히 여행 한번 갔다 오면 뽕을 제대로 뽑는다라는 게 요런 느낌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냥 간략하게 영상을 찍어봤습니다. 그래서 여튼간에 뭐 간략한 언박싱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엔 조금 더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 Thank you.